자, 안녕하세요. 어, 구월 이십일입니다. 자, 원래 나락 한번 보세요. 자, 고개를 숙였죠. 이제 곧, 뭐, 곧 있으면 타작할 때가 다 됐습니다. 원래는 태풍도 없고 해서 어, 나락이 너무 이렇게 눕지도 않고 잘 됐습니다. 자, 저기 한번 보세요. 저기. 여기가 어, 배나무를 심었던 배농사를 짓던 곳이거든요. 여기는 배밭이랐습니다. 이 배가 참 탐실하고 잘 열렸는데, 예전에 저 소나무 숲 아래에 제랑 아버지랑 그 사과나무를 키워서 사과나무 농사를 지었는데, 지금은 사과나무를 다 베내버렸습니다. 다른 작물을 심고 있는데, 그때 이쪽에 동네 어른도 여기서 같이 이 배농사를 지었는데, 이제 어, 그만두시고 울산 사람한테 팔았다 그러는데, 이게 비워놓은 지가 한 십삼 년 정도에서 십오 년 정도 됐는데, 계속 이 비워놓으니까 돌, 배가 돌배로 바뀌더라고요. 이게 주먹보다 작은 돌배로 바뀌, 바뀌더만은 굉장히 많이 열렸는데, 원래는 하나도 안 열렸네. 작년에도 이렇게 많이 따서 우리 김용수 고모님과 같이 와서 여기서 몇 가마씩 따가고 <laughs> 나눠주고 했는데, 이게 또 약으로 짜먹고 기관지 좋다 그래서 약으로 짜, 어, 짜서 먹고 했는데, 원래는 그 하나도 없는 거 보니까 누가 따서 그런 것이 아니고 자연적으로 아마 그 열리지 않았거나 병으로 인해가 떨어졌는 것 같습니다. 해갈이 하늘 수도 있고요. 또 내년에 또 얼마나 많이 열릴지 한번 기대해 볼게요. 뭐 이게 울산 사람이 사가지고 그냥 농사도 짓지 않고 방치만 해놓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한번 보세요. 음, 원래는 어, 그 자연의 피해가 없어 가지고 너무 농사가 잘 되십니다. 여기는 신광면입니다.